안녕하세요. 바늘닷컴입니다. 오세훈 후보가 서울시장에 당선되었습니다. 이것은 국민들의 마음을 대변한 결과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이번 민주당의 선거 참패에 대해 한번 복기해 보려고 합니다. 지지도 차이에서 항상 우위에 있던 민주당이 이렇게 참패한 원인에는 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부동산으로 지지층이었던 국민들이 돌아섰다. 엄청나게 쏟아낸 부동산 정책으로 정작 집값을 못 잡고 시장의 혼란을 야기한 점이 있겠습니다. 과거 부동산만큼은 자신 있다고 당차게 외치던 모습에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. 이로 인한 피해는 전부 국민들이 받아야만 했죠. 두 번째, 임대차 삼 법을 발의한 민주당의 내로남불 행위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. 정작 본인들은 서민을 위한다고 임대차 삼 법을 강행하는데 이 법이 실행되기 직전에 임대료를 과도하게 올린 점. 이런 분들이 서민을 위한다고 외치는 모습에 있는 정마저 뚝 떨어졌죠. 세 번째, 피해자를 피해 호소인으로 주장한 고민정 의원 등이 있었죠. 국회의원 및 보좌관 등은 필수 이수해야 하는 성인지 교육이라고 있는데 이 교육을 이수도 안 한 사람들이죠. 이 문제로 이 차 가해 논란이 있었고 국민들의 질타에 결국엔 사과하고 캠프 대변인 자리에서 내려왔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, 네거티브 공격이라고는 하지만 선거의 본질을 흐리는 생태탕 공격으로 유치함의 끝을 보여줬죠. 공약은 뒤로 하고 이 선거를 왜 해야 했는지에 대한 반성은 조금도 없었으며 오직 본질 흐리기에만 급급한 모습에 지지하던 국민들조차 염증을 느낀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 외에도 선관위의 편파적인 행동, 백신 관련 문제, 미세먼지 등 아직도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남아 있습니다. 이번 정권에서 과연 하나라도 딱 집어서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일을 한 것이 있는지 저는 묻고 싶습니다. 이번 보궐선거 결과는 당연한 결과였다고 보며 이 결과는 민주당과 정부가 자초한 일이죠.
하지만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를 그들은 내부가 아닌 외부에서 찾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본인들이 잘못한 것을 절대 인정할 수 없을 테니까요. 오늘의 바늘, 그 사람들은 반성이란 단어의 의미를 알까?